그 임플란트 치료가 어렵다라는 진단을 받으셨나 봐요. 굉장히 좌절감도 컸을 텐데 이분 어떻게 치료를 할 수가 있었을까요?
만나본 환자분들 중에서 정말 뼈가 없으셨던 분입니다. 위턱에는 거의 종이장 같습니다.
그러네요.
아래턱 뼈 같은 경우 여기 바로 신경이 지나갑니다. 뼈가 없습니다.
예.
그래서 이런 경우 정말 임플란트가 식립이 불가능하거든요. 그러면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하냐면 뼈 이식을 먼저 합니다.
네.
그래서 먼저 이렇게 뼈를 만들어줍니다. 이것을 이제 뼈 이식술이라고 하고 여기도 이렇게 이식을 해줍니다. 그래서 없는 뼈를 만들어주는 거죠. 이런 걸 우리가 전문적으로 two stage GBR이라고 하는데요.
네.
이렇게 해서 뼈를 만들어주고 난 다음에 이런 것들을 뭐 이식을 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자기 턱 뼈를 쓸 수도 있는데 그것은 좀 너무 힘든 수술이기 때문에 최근엔 여러 가지 인공뼈와 인공막을 이용해서 쉽게 이 뼈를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럼 이 이식을 한 게 바로 뼈가 되는 건 아니고요.
네.
기다려줍니다. 숙성이 되는 거죠. 그래서 6개월 정도를 기다려주고 나면 이것이 자기 뼈가 됩니다. 단단한 뼈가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임플란트 우리가 심을 수 있고, 그리고 심고 나서 다시 또 한번 기다려준 다음에 최종적으로 이렇게 임플란트를 마무리해드릴 수 있습니다.
네.